물어봐요.
음, 어, 십 년 뒤에 이천이십팔 년에 코미디 시장은, 코미디 쪽은 어떻게 변화될?
음. 음. 어, 굉장히 많이 변하죠.
네.
조잡함이 없어지죠. 담백함으로 갑니다. 어떤 식이냐. 그대와 나하고 대화를 하듯이, 어, 무슨 웃기는 말이나 어떤 걸 비화시켜서 하는 것보다는 솔직 담백한 거 있죠. 어?
음,
이런 식의 코미디 시장이 바뀝니다. 그리고 모양새도 뭐, 음, 지금은 약간 독특한 모양새들이 또 이렇게 생긴 모양은 비약하는 건 절대 아니고, 뭐 이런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하지만은 상당히 보기 좋은 쪽으로 가게 되고, 학식이 높은 사람이 코미디 시장을 장악하게 될 거예요.
음, 어, 음,
두고 보세요. 토크쇼처럼 된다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, 아마. 어, 네.
어, 십 년 뒤에는요?
왜? 솔직한 얘기를 대화를 하면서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음,
지금 코미디 시장은, 이 판은, 어, 일부 조금 무슨 뭐 요새는 뭐, 뭐 먹방? <clears throat> 또는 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소재를 꼭 가지고 하진 않을 거예요. 현장 즉흥적인 거 있잖아요.
음,
이해가 가시죠? 저는 분명히 그렇게 봅니다.
음,
그래? 어, 너 한번 올라와봐. 응.
어,
그러면 관객도 거기에 호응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. 굉장히 재밌고, 어, 힘이 있죠. 그렇게 되면 코미디가.
어,
그렇잖아요. 긴장감 있잖아. 무슨 말이 튀어나올지. 지금은 짜여졌던 시나리오에서 이렇게 그 각본에서 놀고 있지만 그거 아니잖아요.
내년에 어떤 사람이 좀 요 웃기는 쪽으로 뜬다.
음,
지금 이 추세가 많이 가. 거의 먹방이 내년도 음, 많이 차지하게 돼. 어, 어, 신선한 개그보다는.
음,
지금은 체격이 있는 사람들이 이, 이 굉장히 이 한 삼, 사 년 사이에 체격이 있는 사람 쪽이 자꾸 바뀌어가고 왔거든, 몇 년 사이에. 근데 내년도 한 해는 그렇게 갈 것 같아. 근데 그 다음 해에 이천이십 년에 훅 바뀌어.
음, 어,
말 잘하는 사람. 전공을 찌르는 말을 잘하는 사람. 인격적인 사람.
음,
그러면서도 어, 핫한 사람. 새로운 인물이 등장이 된다는 얘기죠. 어, 상큼해! 있잖아. 어, 시큼! 이런 거 있잖아.
음.
이렇게. 근데 내년 하반기까지 이렇게 가을 때까지는 아직은 먹방이나 좀 퉁퉁한 쪽에서 밀고 나가.
음.